주 하나님, 주님은 위대하십니다. 우리의 귀로 다 들어보았습니다만 주님과 같은 분이 또 계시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고 주님 밖에 또 다른 하나님이 있다는 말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 나는 알파며 오메가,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요, 시작이며 끝이다. 하나님은 위대하시며 영원하신 주님이십니다. 그분만이 공간과 시간을 다스리십니다. 그분은 놀랍게 다스리시는 이 세상의 창조주이십니다. 우리의 운명은 그분의 손안에 놓여 있습니다. 그분의 말씀은 언제나 유효합니다. 그분의 왕국은 영광 중에 임합니다. 하나님, 우리 아버지, 당신 앞에 우리는 놀라움으로 서 있습니다.